안녕하세요. 후케어스 요가 강사 김진선입니다. 요가를 할 때 호흡이 참 중요하죠? 요즘같이 미세먼지의 농도가 짙을 때에는 목과 코가 불편하신 분들이 많아요. 오늘은 동작에 활력을 불어넣어주고 폐활량을 늘려주는 아로마 오일 활용법을 안내해드리려고 해요. 캐리어 오일에 블렌딩한 페퍼민트 오일을 아래허리, 목 뒤, 손목, 정수리까지 한번 흡수시켜주세요. 손바닥에 은은한 향이 남아있으실 거예요. 그 향기를 코와 입을 통해 흡수시켜줍니다. 손을 악수하듯이 맞잡고 그 손을 입으로 가져가셔서 입으로 숨을 마시고 코로 숨을 내쉬어 보세요. 향기를 빨아들이듯 입으로 숨을 채우셨다 코를 통해 향기가 지나가는 느낌을 봅니다. 나의 호흡이 가볍고 편안해질 수 있도록 세 번 더 호흡해 볼게요. 입으로 부드럽게 숨을 마시고 코를 통해 편안하게 내쉬어줍니다. 입으로 깊게 마셨다 코를 통해 길게 비워주시고 이제 그 손을 코끝 쪽으로 옮겨 코로 숨을 채웠다 내쉬어보세요. 코를 통해 향기를 복부, 가슴 깊숙이 담아주시고 다시 입을 통해 부드럽게 비워내줍니다. 몸 안 가득 향기를 세 번 더 불어넣어 주실 거예요. 마신 호흡에 코를 통해 향기가 지나가는 느낌을 바라봅니다. 내쉰 호흡에 목을 통해 그 향기가 입으로 빠져나가요. 마지막 한 호흡 더 마시고 내쉬고 일상 속에서나 혹은 요가를 하면서 나의 호흡이 더 편안할 수 있도록 나의 몸 전체에 숨이 잘 들어왔다 비워지는 느낌을 바라보세요. 숨이 채워졌을 때 몸의 감각들, 숨이 비워졌을 때 몸의 감각들 바라봅니다.
향기로운 하루 보내세요. 나마스테.